안녕하세요. 금천저널 지역신문사 대표 신철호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금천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가장 먼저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가 무산되었다라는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어, 가산동 독산 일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고영찬 의원이 어, 이십삼억, 지금 제가 예전에 계속 십팔 일 동안 데모했던 이십팔억, 이십삼억에 대한 것을 면밀하게 견밀하게 봐보자. 그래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만들자고 했는데 우리 금천구 구의원이 열 명이잖아요. 이 열 명 중에 네 명만 찬성하게 되면 이 특위가 꾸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무산된 겁니다. 무산. 왜 무산되었냐? 찬성한 사람이 세 명밖에 없었어요. 나머지 일곱 명이 반대를 한 겁니다. 근데 봐보세요. 이해가 안 가잖아요. 국민의힘 당원이 총 네 명입니다. 어, 윤영희, 고영찬 의원, 정순기 의원, 장규건 의원. 사실 이 네 명만 찬성해도 이게 흔히 말하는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가 꾸려지거든요. 그런데 오늘 찬성한 사람이 열 명의 구의원 중에 딱 세 명밖에 찬성 안 했습니다. 누구 한 명이 반대를 한 거예요, 국민의힘에서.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무산된 건데요. 사실은 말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웃긴 거는 뭐냐? 더불어민주당이죠. 더불어민주당. 김용술, 도병두, 엄세별, 이인식, 고성미, 정재동 이 여섯 명 의원이 아무도 찬성 안 한 거예요. 이십삼억을 까먹든 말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봐보세요. 금천구가 이십삼억이라는 돈을 들여서 세 필지 상가를 구입했습니다. 이 세 필지 상가를 구입해가지고 한 통으로 직장 어린이집을 만드는 거 만들었어요. 그러면 한 필지 한 필지 돈을 줄 때마다 당연히 소유권 이전을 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건데, 당연한 건데도 이 금천구는 한 곳을 돈을 다 주고도 이전을 안 해버렸어요. 이전 않고 안 하다 보니까 원 소유자가 빚이 좀 많았나 봐요. 이 원 소유자가 한마디로 돈이 없어가지고 이 상가를 경매를 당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경매를 낙찰 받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린이집을 쓰고 있다 보니까 이 낙찰 받은 사람이 이거 쓰려면 돈을 내놔라 라고 금천구에 요구를 해가지고, 요구를 해가지고 금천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보증금 일억에 월 육백오만 원씩을 지금 그 낙찰자에 돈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생각해 보세요. 이십삼억이라는 돈을 주고도, 예, 소유권 이전하지 않아가지고 그 상가를 다른 사람이 경매받아서 뺏겨가지고 또 그 상가 원, 그 낙찰받은 사람한테 금천구 세금을 육백오만 원씩 매달 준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요? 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십팔 동안 구청장은 사과하라 밝히라고 외쳤는데도 바뀌어진 거 없지 않습니까? 너만 떠들어라, 신철호 너만 떠들어라 뭐 이런 것 같은데, 그래서 고영찬, 가산동, 독산 일동 지역구를 둔 가-, 고영찬 의원이, 젊은 의원이 나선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자. 행정사무조사 조사 만들어서 특별위원회 꾸려가지고 한번 면밀하게 봐보자, 긴밀하게 봐보자 라고 했는데 오늘 최종적으로 무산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열 명의 구의원 중 네 명의 구의원 찬성을 하게 되면 특위가 꾸려지는데 한마디로 세 명밖에 찬성 안 한 거예요. 국민의힘 의원이 네 명인데도 한 명이 반대하는 거고, 여섯 명, 여섯 명, 더불어민주당 여섯 명 의원들은 아무도 찬성을 안 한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의원들이 이런 거 자기네가 못 파헤치면 특위라도 만들어서 이게 해야 되는 것이지, 찬성도 않고 그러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예? 이런 사람들을 구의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봐보세요. 예? 그런데도 이, 이, 이 양반들은 너무 떳떳해요. 행사장 가면 정말 뭐 악수하고 고개 인사드리고 뭐 사진 찍고 이런 거 이런 건데, 저는 진짜 밥값하는 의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양심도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이십삼억 같은 거 봐보세요. 이십삼억 뺏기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면 구의원들이 좀 나서서 이런 거 좀 잘 견제감시라고 우리 국민들이 뽑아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민 세금을 월급 주는 거 아니겠, 아니, 아니겠냐고요. 반성해야 됩니다. 어떻게 젊은 의원이 나섰으면, 예? 그러면 사실, 사실 동조라도, 그 협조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협조라도. 어떻게 된 게 국민의힘 당, 국민의힘 의원이 네 명, 윤영희, 정순기, 장규건, 고영찬 네 명의 의원이 있는데 어떻게 네 명이 통과하면 한 목소리만 내면 통, 충분히 통과시킬 것을 왜 한 사람도 반대를 했고, 더불어민주당 김용술, 도병두, 엄세별, 이인식, 고성미, 정재동 이 의원들은 왜 다 반대하냐고요. 뭐 때문에 반대합니까? 뭐 흔히 말하는 예, 구청장이 더불어민주당 사람이라서 반대하는 겁니까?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의원님들. 맨날 좋은 데 가가지고 예 그냥 고개 뭐 인사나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기념사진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좀 제발 좀 이런 거 하시, 하시자고요. 얼마나 오늘 무산됐습니까? 오늘 같은 날 좀 통과시켜 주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의원님들 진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창피한 일 좀 아시, 아셔야 됩니다. 양심이 좀 있으셔야 돼요. 본인 돈이었으면 이렇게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 생각을 해보세요. 돈을 다 주고도 소유권을 이전 안 해가지고, 예? 뺏겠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예? 의원님들 정신 좀, 진짜 좀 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겠죠? 예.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앞으로 정말 구의원다운 행동을 하기를 바라면, 바랍니다. 이상입니다.